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네, 앙빅이죠. 요번에 제가 이성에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이성 가보죠. 이성. 이성 가야지 우리. 헛. 아, 잠깐만, 야, 점프가 뭐였지? 아, S. 허이자. 오, 나이스. 팔라딘인가 이게? 이것도, 오, 괜찮게 나왔네 지금. 기사도 좋지만 이것도 괜찮습니다. 내가 언제 저기서 죽었었나? 허이자. 점프해주고 여기서 간단하게 가줍니다. 오, 오, 피해주고. 피한 다음에 딱 밟아. 그렇지. 쩔었다 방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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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 좋은데? 아직 여기까진 괜찮아요. 죽어 죽어 따서가. 그렇지. 허이. 야, 거북이 무시하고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물고기 조심해야 돼 여기. 허이자. 헛! 물고기 피해주고 내려가서 여기 있는 여성분을 빠! 열쇠 얻고 좋은 템 나와라! 얍! 아, 얍! 오, 나이스! 왕관 나왔어. 아, 근데 무기가 없네? 큰일났네? 큰일났다. 무기 없다. 갑옷만 나와도 좋긴 하긴 한데. 오! 아! 야, 나 갑옷 바로 뺏겼어, 하나. 내 왕갑옷. 저 부메랑 자석이 저거. 아! 또 뜯겼어. 어이! 큰일났는데? 나 큰일났다. 무기 없어. 무기 없어, 어떡해. <laughs> 저기요, 저 무기 없는데요? 저기요, 저 무기가 없다고요. 어떡하죠, 이거? 야, 나 무기 없는데, 어떡해. 남자 주먹이지. 안되네. 큰일났다. 나 무기 없는데? 어? 무기가 없어요. 갑옷밖에 없어. 따! 그렇지. 점핑으로 다 죽여야겠구만. 점핑으로 간다. 컨트롤 간다. 컨트롤 간다. 자, 여기 새가 있죠? 점프해주고 올라갑니다. 잘랐다, 잘랐다. 딱 여기 지나가고. 야, 괴물 빠! 따속이 어디? 헛! 헛! 그렇지. 올라가지고 여기서 극한! 극한! 그렇지. 가볍게 극한 해줍니다. 이거 이 정도야 쉽죠. 헛! 오! 요가 파이어! 아. 야, 모자 씌워줘. 그렇지. 아, 요가 파이어를 내가 예측하지 못했다. 가자. 오! 아, 여기 무기가 있을 텐데. 어! 그렇지. 칼 얻었구요. 잘 있어라, 콩. 따석이. 허이자. 여기 조심해가지고 콩 딱 밟은 다음에 지나가줍니다. 허이자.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야, 따석이. 에이. 이거 오일로 발라야 할 것 같은데?
내 검에다 바르고. 어쩔 수 없다. 지금 검이 부서지려 하기 때문에. 허이! 갑옷 점점 깨지고 있어. 내 신발! 내 신발! 이거 점프맵이구만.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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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넘어갔다. 나이스. 아이, 저 아저씨 칼 던질 때 딱 도망가고 빠! 밟아줍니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이드. 좋아, 이번에 삐리 좋아, 삐리 좋아. 상어자석 오면 창 날린다? 나 뭐 얻었지? 무기 얻은 것 같은데? 아닌가? 똑같은 무기 얻은 것 같죠? 타타타 올라가 일단. 허잇! 허잇! 꽃게 따위 무시하고. 무시하면 안 되겠는데? 헛! 개구리 무시하고 빠! 너 날려줘서 창 얻어. 나이스. 뭐냐 이 개구리 짜서. 냠. 잘 가라. 예. 야, 이 랜서 좀 괜찮네. 자, 여기서 귀찮으니까 이렇게 새로 처리해야지. 새야, 조금만 더. 빠! 일로 가서 일로 가고 일로 간 다음에 일로 가야 돼. 저기로 점프해야지. 극한! 그렇지. 저 포션을 먹어야 하는데? 아니야, 먹을 필요 없어. 허이짜! 그렇지. 그래서 그냥 가줍니다. 야, 빡 밟아주고. 톱니바퀴. 톱니바퀴다. 허이! 허이! 이거 짱 피하기 쉽지. 예, 예. 야! 야! 야, 날려야지. 갑옷 입어. 빠! 야, 나 철갑옷이다. 까불지 마라. 큰일났다. <laughs> 야, 나 큰일났다. 이제 무기가 야! 따속이 어디 까불어. 잠깐만. 나 무기는? 아, 이거 하나 남았구만. 하. 잠깐, 랜서에다가 마지막이다. 이걸 바르는 수밖에. 허이! 잡았다! 잡긴 잡았다! 으악! 3세판이지. 괜찮게 갔는데 아쉽네요. 제발. 뭐야. 내 갑옷 부서졌어. 평상심을 잃었다. 딱. 아! 야! 벌써부터 모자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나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딱 밟아주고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천천히 내려가. 딱 밟고 거북이 밟아. 빠! 빠! 2단 밟기. 나이스. 무기 얻었고요. 고기 처리하고. 피라냐! 호잇! 호잇! 들어가고. 자, 여기서 부메랑 또 던져.
그렇지. 좋아. 딱 던져놓고 잠깐 열어. 양 나왔네. 아, 양이 나오면 어떡해. 예! 야! 피해! 타이밍 쩔었다. 얘 갑옷이 나왔는데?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아유, 왜 이렇게 못 올라가는 거야, 여기는. 호잇, 호잇, 호잇. 밟아! 빠! 그렇지. 포션 얻고요. 자, 여기서 부메랑을 딱 던져주면 소가 죽죠. 오, 나이스! 오, 빨간 창! 나이스! 무기 다 쓰고 써야겠다. 오, 딱 봐도 좋아 보이는 거 얻었다. 호잇! 좋아, 저기 신발도 있고. 어? 뭐야, 얘. 따석이. 잘 가라. 에에에. 따! 오, 나이스! 많이 얻었다. 뭔가를 많이 얻었는데 바꿔볼까? 좀? 검을 좀 바꾸자. 나이스! 대검이 되었다. 신발을 신자. 이 신발에다가 이걸 바르자. 좋아! 좋아. 좀 이번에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 허이짜! 허이! 새 따윈 밟아줄래 했는데. 빠! 너 때문에 내 갑옷이 하나 날라갔다. 일단 창은 아껴놔야 돼. 창은 던지면 안 돼. 헛! 바로 올라가기. 나이스. 쩔었구요. 잠깐만. 따석이. 그렇지. 이럴 때 써줘야지. 허잇! 허잇! 딱 여기서 일단 또 극한! 또 극한! 극한! 그렇지. 딱 투구도 얻어주고요. 아이, 극한이 이제 쉽지 여기는. 빨리 알아, 빨리 알아. 난 갈 길이 멀다고. 헛! 요거 파이어 조심해! 파이어! 안 돼! 나 트롤일까봐. 빠! 야, 이번엔 진짜 깨라고 보내주셨다. 나 벌써 다 벗었는데? 오, 나이스! 두 번 얻었다! 뭐야, 이거 해적 같아. 뭐지? 나 이거 처음 먹어본데? 있자. 난 한쪽 눈이 없다. 전쟁에서 이렇기 때문이지. 빠! 오, 나이스. 이번 이 창 또 얻었고. 헛! 내려오자마자 딱 새 죽이고 올라타. 간다. 저기 저 신발을 먹으러 간다. 호잇, 냠. 갑옷까지 얻으면 완벽하군. 좋아, 여기 아무것도 없다. 나이스. 새 정도야 뭐 무시하면 됩니다. 따! 아, 내 창아! 따석이! 너 때문에 내 창 어디 날라갔잖아. 또 신발 깨졌어. 아.
오, 야, 따석, 오호, 무서운 아이네요, 저새. 어? 저돌적이네, 애가. 가자. 핫! 타이밍! 미안하다. 창은 어쩔 수 없이 버리고 가야겠구만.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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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옷을 얻어놓자. 극한! 그렇지. 갑옷은 얻어놓고. 자, 이제 여기서 한 번도 안 맞으면 돼. 자, 불 한 번 더 날라오고. 여기 타이밍! 갑옷 깨졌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모자는 살아있어. 검을 얻어야 돼. 그렇지. 안녕, 잘가, 콩. 허이짜. 여기 점프해주고. 가시 조심. 맹독사 무시해. 잡았네? 모르. 뭐야, 포션 두 개야? 감사. 아, 몸, 꽉 찼구나, 인벤토리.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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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의도하지 않게 콩을 야! 너 지금 나 밟아, 아! 아, 나 제가 나 밟았는데요? 기분 나쁘네? 따속이. 뭐야, 왜 안 닿아요, 쟤? 키 작아서 안 닿아요. 나이스, 달려. 아, 큰일났다. 갑옷 없는데? 갑옷이 없어. 저 밑에서 갑옷을 얻어야 돼. 상어한테 안 닿이고. 쓱. 쓱! 호이자! 호이자! 그렇지! 잡았다, 두 명. 아. 에이, 저 양. 양을 왜 준 거야? 헛! 피해주고, 빡! 옳지, 잡았다. 갑옷이 없어. 갑옷이 없어. 갑옷이 없다. 칼피. 상어. 야, 저 아저씨 저렇게 대기하면 어떡합니까, 아저씨? 조금만 더, 아니, 왜 어디로 날리니? 조금만 더 오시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야, 저게 말이 돼? 진짜 막판. 진짜 막판. 아, 뭔 일 있었나요, 여러분? 아, 막판 해야죠, 막판. 이번에 깨는 모습 제가 보여드려야 하니까 막판 해야지. 아무 일도 없었어요. <laughs> 렐렐레. 본격 암 걸리는 앙빅. 암빅. 밟아!
네, 여러분, 여튼 앙빅 2성 도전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역시 게임을 못하네요. 네. <laughs> 즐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전 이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는 2성을 꼭 가보도록 할게요. 이만 뿅.